기준으로 말해줄게. 나는 솔직히 강화만 많이 했지 캐릭에 돈 쓴 거는 진짜 작은 캐릭이거든. 뭐 내가 뭐 성물을 오지게 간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맨날 뒤통수만 존나 맞은 캐릭이잖아. 근데 내가 뭐 예를 들어서, 예를 든 건 아니고 한 뭐 요 정도 썼다 쳐. 요 정도 썼으면 여기서 강화 비용이 거의 한 반쯤 돼. 그러면 캐릭터에 들어간 비용은 이거거든. 그지? 그럼 캐릭터 이 정도 들어가. 이것도 근데 지금 와서 이건데, 이것도 내가 전설 350 주고 샀으니까 그 뒤에 들어간 금액은 뭐 요 정도거든. 근데 이 정도는 들어갔을라나 모르겠다. 이 정도인데, 그럼 만약에 생전설 공짜로 뽑은 사람들, 그리고 이제 뭐 시간을 갈아 넣었다 치지만, 이래가지고 뭐 다른 캐릭이랑 비교할 건 아니지만, 내가 성물이 지금 뭐 80, 70 강화비용이 1150. <laughs> 어. <laughs> 아니 80, 70 내가 지금 뭐 6544 뭐 이렇거든. 성물이 컬렉이 뭐 650개인가 640개인가 그래. 뭐 그래 치면은 봐봐. 이래 치면 뭐 강화 비용 빼고 그러면 캐릭터 값이 들어간 금액이 뭐 이건데 전설값 만약에 뺀다 치면은 이게 다거든. 근데 지금 11만급 캐릭터 거의 300선 거래돼. 맞지? 그리고 내 장비 뭐 무기 저거 뭐 저 팔면 뭐 만약에 바꿔치기해서 팔거나 뭐 알파에서 팔면은 바꿔치면 뭐 최소 50. 어? 그러면 거의 다 건진 거야. 아, 똘수 형님 어서 오시고. 맞잖아, 내 말. 맞잖아. 무기 최소 50만원 저거 전설 무기. 만약에 뭐 리롤해서 판다 치면 최소 50 잡고, 거기다가 뭐 13검? 그것도 뭐 최소 50 잡고. 아니 거의 다 받는 거라니까. 근데 이런 게임이 지금 난 이해가 안 돼. 나는 지금 만약에 내처럼 이렇게 캐릭 안 키우고 만약에 잘 키운 사람들을 해봐봐. 다 안 했어. 안 하고 이제 캐릭 그냥 잘 키운 사람들 소가로. 그럼 잘 키운 사람들이면 내가 볼 때 내 투력 만드는데 한, 내가 11, 지금 11.3인가 그래. 이 정도 만드는데 내가 볼 때 한, 그냥 지금 서초부터 지금까지 키웠다 치면 그냥 한 달에 50 쓰고 지금 6개월 됐냐? 7개월 됐으니까 한 300, 한 이 정도 들었겠다. 한 300만원 들어서 키운 거거든. 전설 만약에 이제 뭐 리세로 얻었다 치고, 그지? 그러면 300만원짜리 캐릭터가 한 달에 50만원 써가지고 300만원 캐릭터가 그대로 300이야. 본전이라니까? 현질을 했는데 본전이. 이런 게임이 행 지금까지 400 썼어? 아니 현질을 했는데 본전이야. 이런 <laughs> 게임이 존재하나? 그리고 어? 둥자가 뭐 등장가 뭐 하여튼 업데이트 됐어. 그러면은 하나 뚫는데 한 개 뚫으면 150, 155려나 투력. 그러면 막 10개 투력 뚫었다 치자. 10개면 1500 올라가거든 투력. 그러면 형들 이거 1500에 뭐 이거저거 하면 뭐 거의 한 2000 오른단 말이야 투력이. 2000 꽁으로 올랐지. 그 다음에 그 뭐야 아이템에서도 거의 한 내 기준 1500 올랐거든. 그러면 지금 투력이 1000이 몇이야? 투력이 지금 3500이 꽁으로 올라가지고 어? 지금 나 카드 쓴 내역 봤다고. 100만원 쓰고 100만원치 팔고 투력 10만입니다. 그게 말이 안 되는 게임이라니까 형들. 이게 말이.